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 클로봇에 대해서 자, 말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제 금일 기준 자, 플러스 오 퍼센트대 흐름을 자 보여주고 있죠. 자, 이 구간을 확대해서 보시면은 자, 어제자 이동평균선을 이탈하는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자, 어제자 흐름을 봤을 때 많은 분들이 자, 하단에 이 구간까지 급락이 또 이어지는 게 아닐까. 자, 왜 이런 생각을 하냐면 자, 여기 보시면 갭상승이 있기 때문에 자, 추가적으로 하락폭을 더 키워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자, 이런 우려감을 갖고 있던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은 그런 흐름 속에서 지금 현재 반등으로 방향을 바꿨기 때문에 자, 급락에 대한 가능성은 일단 없어졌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추가적으로 상단 고점을 돌파하기 위한 상승 흐름이 다시 한 번 더 나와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아졌다라고 자, 말씀 좀 드립니다. 자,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테마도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이 내용 말씀드리기 앞서서 정말로 중요한 내용 하나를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의 기존 거래 패턴을 생각을 해보시면은 뉴스 보고 거래하시다가 고점에 물린 경우가 많을 거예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거래 방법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자, 이 내용 먼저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가격과 테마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자, 중요한 내용을 자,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내용 나와 있죠? 자, 계좌를 살려봅시다. 자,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주제입니다. 자, 최근 우리나라 증시 좋다라고 할 만한 게 없죠. 하락만 하지 않을 뿐 사실상 상승 모멘텀도 없는 상황에서 자, 어찌 보면은 그냥 꾸역꾸역 버티기예요, 버티기. 자, 이런 가운데 또 어떤 내용이 나오고 있죠? 우리나라 신용도가 강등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도 나와주고 있고, 자, 주가 흐름도 자, 몇 개의 한정된 특정 섹터에 치중이 되면서 사실상 여러분들의 계좌, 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은 많을 텐데 대부분의 종목들의 하락폭은 엄청나게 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계좌를 살려보자라는 주제로 자, 말씀을 드릴 거니까 자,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내용 보시면은 한국 사람이 사면 고점, 자, 이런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자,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면 우리는 뉴스를 보고 삽니다. 자, 근데 매번 이 뉴스를 보고 사면은 항상 고점이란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매번 사면은 마이너스가 날 수밖에 없는 거다. 자, 이렇게 거래를 해오던 여러분들의 방식 잘못됐다는 얘기입니다. 아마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런 방식으로 거래를 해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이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한국개발연구원에서 나온 분석 자료예요. 자, 투자 주체별 정부력 우위 및 추세 역추종 거래 행위가 주식시장의 수익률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분석 자료입니다. 자, 여기에 이제 요약본이 나와 있는데 내용이 너무나도 많죠. 자, 이거는 제가 따로 말씀을 또 드릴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내용이 앞서 말씀을 드렸던 분석 자료에 대한 요약본이에요. 자, 하나씩 내용을 보시면은, 자, 개인은 뉴스, 자, 뉴스 나오죠. 외부 정보를 기반으로 최근 상승 종목을 매수하는 경향이 있다. 자, 우리 모두 이렇게 거래를 해서 다 고점에 물리고 있잖아요. 자, 정보 도달의 시간차 때문에 주가는 이미 상승한 후다. 그래서 고점에 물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장기 수익률을 분석을 해보니 뉴스 직후에 진입한 투자자의 수익률이 가장 낮았다. 자, 우리가 매번 이런 식으로 거래를 해왔기 때문에 이 거래 습관을 버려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해외 연구 정보 내용도 나옵니다. 자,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자, 말 그대로 누구나 아는 내용이죠. 자, 우리들은 이거를 격언처럼 알고 있지만 제가 지금 여기에 보여드리는 거는 이 격언에 대한 직접적인 연구 내용이. 자, 여기 보면은 개인 투자자는 뉴스 기반 매수 후 수익 실현이 늦어진다. 그리고 뉴스는 개인 투자심에 영향을 주지만 실제로는 수익률 하락 구간에 진입하게 만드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뉴스를 보면 안 된다는 얘기가 지금 국내 연구에서도 나오고 있고, 자, 이렇게 해외 연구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다? 뉴스를 안 보는 거예요. 그럼 뉴스를 안 보면 뭘로 거래를 하느냐? 뉴스보다 먼저 움직이는 지표를 우리가 챙겨가면 됩니다. 자, 이거는 저 세력군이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 차트를 보시면은, 자, 검정색 선과 자, 이런 하얀색 점들이 있어요. 자, 이게 바로 세력 타점입니다. 세력 타점. 자, 이 검정색 선보다 아래에 있을 때 매수하면은 상승을 합니다. 자, 하지만 이런 식으로 검정색 선보다 위에 있다. 그 다음엔 급락을 해요. 매도가 더 강해진다는 얘기죠. 자, 이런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검정색 아래에서 나와주면 상승을 하죠. 자, 지수에서 이거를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 자, 뉴스 보고 거래하지 마시고, 자, 그 뉴스는 여러분들이 그냥 잘 챙겨두셨다가 지수에서 이런 시그널이 나오면은 앞으로 상승장이 이어질 거란 얘기가 되기 때문에, 자, 그때 뭐 하면 된다? 자, 그때 우리가 뉴스로 관심 종목에 넣어놨던 종목들 그때 매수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너무나도 쉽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검정색 선 위에 있죠. 지금 나와 있지만, 자, 이런 거는 매도를 더 부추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시장에서는 뉴스가 나오는 종목들은 그냥 관심 종목에 넣어두면 된다. 지금 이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대표적인 종목 몇 개를 좀 살펴볼 건데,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검정색 선 아래에서 나오게 되면은 상승을 해요. 자, 하지만 위에 구간을 보시면은, 자, 지금 검정색 선 지금 위에 있죠? 검정색 선이 지금 아래로 깔리고 있는 과정 속에 있다. 거기에서 나오고 나서 약간의 반등은 나왔지만, 자, 이런 흐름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다음 종목은 쓰리에이 로지스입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검정색 선 아래에서 세력 타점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상승을 한다. 자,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검정색 선 아래에서 다시 한 번 더 세력 타점이 또 나와줬죠. 자, 이런 것들은 다시 한 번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요. 자, 여러분들이 이 세력 타점을 자, 일 차적으로 지수로 먼저 보시고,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의 뉴스로 관심 종목에 넣어놨던 종목을 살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만약에 자리가 잡혀 있다. 매수하시면 돼요. 그러면 급등할 거예요. 이 지표가 여러분들 뉴스보다 먼저 움직이는 지표다라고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나인테크의 경우도 그렇죠. 자, 이 구간을 보시면 검정색 선 아래에서 세력 타점이 나와주고, 자, 그리고 나서 급등을 합니다. 자, 반면에 이 구간을 보시면은 세력 타점이 나와 있지만 검정색 선 위에 있기 때문에 자, 계속 하락을 해요, 계속. 자, 우리는 이 지표가 말을 해주는 대로 매수 포지션 잡아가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 지표로 거래하시는 수많은 분들이 제게 남겨주신 수익 인증 자료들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제게 자료를 남겨주시고 계시는데, 자, 이런 수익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누구나. 단 조건이 있겠죠. 지표를 갖고 있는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에게 자, 플러스로 양전환 시켜가는 거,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지표 딱 하나면 충분합니다. 자, 공일공 이이공팔 일삼칠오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던 이 세력 타점 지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세력 지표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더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 하단에 만 팔천 원을 말씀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하단에 만 육천오백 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가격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이공팔 일삼칠오 번으로 참여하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챙겨가야 될 테마 top one, top pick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테마는 자, 양자입니다. 양자. 양자 중에서 숨어있는 옥석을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양자 관련 뉴스를 보시면은 자, 엔비디아 관련된 내용도 나오고 있고, 자, 그리고 양자 컴퓨터 상용화에 대한 내용, 그리고 양자 생태계 확장, 그리고 개별 종목에 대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내용을 추가적으로 보시면은 삼성 에스디에스에 대한 내용도 나오고 에이지씨엔에스에 대한 내용도 나와주고 있어요. 자, 개별 기업에 이어서 대기업들도 지금 양자 시장에 뛰어들고 있다. 자, 그런 만큼 옥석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말씀드린 양자 옥석은 시리즈 A 투자가 확인됐어요. 일단 투자에 대한 재료를 갖고 있는 종목이고, 이 시리즈 A 투자를 받은 회사의 최대 지분을 갖고 있는 상장사입니다. 자, 아직 뉴스로 부과 안 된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공시를 보고 발견을 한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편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종목이다. 자, 지금 그 종목의 차트입니다. 변동성이 일단 엄청나요. 한번 움직였다 하면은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다. 자, 그리고 최근 지나치게 저평가를 받는 상태에서 단기 변동성도 세게 한번 나와줬어요. 최소한 사천 원 이상까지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입니다. 자, 이이공팔 일삼칠오. 자, 이번호로 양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이 양자 테마 top pick 이 한 종목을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